자, 우리 지난번에 부동산에 비교하면서 써봤죠. 요즘 앱엔 웬만한 정보가 다 있긴 하지만 도시계획의 관점에서의 조금 더 큰 그림, 이게 살짝 부족해요. 그래서 오늘은 청약하기 전에 주변의 모든 정보, 모르던 개발 계획 아니면 숨겨진 혐오시설까지 쭈르륵 다 확인할 수 있는 방법 준비했습니다. 아니, 저번에 한꺼번에 알려주지 뭐 했냐? 죄송합니다. 저도 이렇게 될 줄 몰랐죠. 자, 네이버를 켜고 V월드라고 검색해보세요. 싸이월드 아니에요. 찾았나요? 이게 어디 이상한 서비스가 아니라 정부 공식 서비스입니다. 국토부가 갖고 있는 공간, 도시와 관련된 정보를 다 때려박았어요. 우선 강조하지만 지난번에 보여드린 앱들하고 크로스 체크하면서 보시면 많은 참고가 될 거예요. 청약뿐만 아니라 임장하시는 분들, 투자하는 분들 도움이 될 겁니다. 서울 쪽으로, 광화문 쪽으로 살짝 확대해볼까요? 우선 기본으로 왼쪽 국토관리 지역개발 메뉴에서 도시계획 공간시설 체크해 볼게요. 그럼 주변에 공원이 어디 있는지, 도시계획상 진짜 공원이나 광장이 어디에 있는지 나옵니다. 자, 체크를 풀고 공공문화체육시설 눌러볼게요. 참고로 메뉴 넘어갈 때마다 체크박스는 따로따로 켜고 끄는 게 편합니다. 이번에는 주변에 학교가 어디 있는지, 공공청사는, 미술관은 어디 있는지 표시돼요. 여기까지는 너무 시큰둥하죠. 이제 환경기초시설 눌러볼게요. 그리고 줌아웃해서 형진이가 있는 충정로 쪽으로 좀 가볼까요? 와씨, 회사 앞 서소문공원이 이게 뭐지? 클릭해보면 폐기물 처리시설. 옛날에 서소문공원 지하에 쓰레기 처리장이 있었어요. 지금은 없습니다. 나름 천주교 성지예요. 자, 이 상태로 계속 줌아웃 해볼게요. 저기 월드컵 경기장 쪽에도 뭐가 크게 빨간색 박스로 되어 있네요. 눌러보면 여기도 폐기물 처리시설, 여기 있는 이 산이 갑자기 자연적으로 융기하거나 부자연스럽게 퇴적해서 생겼을까요? 네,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난지도 쓰레기 매립장이죠. 지금은 공원이 됐지만 원래는 서울의 모든 쓰레기가 모이던 쓰레기 산이었습니다. 상암동 사는 우리 피디님 울면서 편집하고 있겠네요. 자, 줌아웃해서 서쪽으로 쭉 가보면 청라국제도시 위에도 되게 크죠. 청라 주민분들이 일을 가는 수도권 매립지입니다. 욕먹으니까 그만 보고 이번에는 밑에 토지이용계획도 눌러볼게요. 방금 난지도 왼쪽 덕은지구 위쪽 DMC가 예쁘게 색칠됐죠. 흥청망청에서 신도시 블럭구를 설명할 때처럼요. 도시개발이나 택지개발이 진행되는 곳은 이렇게 땅의 성격이 다 표시돼요. 색깔별로 무슨 뜻인지는 밖에 특집 보세요. 자, 이번엔 산업단지 폴더에서 단지 경계, 그리고 줌아웃해서 쭉 내려보면 구로 쪽에 가산 디지털 단지, 구로 디지털 단지가 다 색칠되죠. 사실 이 기능은 서울보다는 수도권이나 지방 단지들 청약할 때 참고하면 좋아요. 주변에 정말로 산단이 있는지, 지정은 됐는지 체크가 되니까요. 더 중요한 거, 바로 밑에 유치업종도 같이 체크해 볼까요? 그럼 박스가 더 진해지죠. 클릭해 보면은 이 산단엔 어떤 기업들이 들어와 있구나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서울 주변까지 나오게 줌아웃 크게 해보죠.
그리고 용도지역지구에서 개발제한구역 체크. 그럼 서울 주변에 형광색으로 뭐가 칠해졌죠? 이건 그린벨트입니다. 만약 우리 아파트 주변에 이런 땅이 있다? 그럼 집 근처는 거의 영구녹지겠구나 생각하시면 돼요. 물론 그린벨트를 풀고 개발할 수도 있어요. 3기 신도시처럼. 자, 이번에는 경관지구, 고도지구를 같이 체크해 볼까요? 김포공항 쪽 그리고 남산 주변으로 빗금이 그어지네요. 경관지구는 주변에 산이나 지형지물 가리지 마라. 언덕이면 구릉지에 순응하게끔 설계를 해라, 이런 겁니다. 고도 제한은 높이 limit를 딱 걸어버리는 거고요. 보통 공항 주변이 그렇죠. 근데 여의도 쪽을 확대해 보면은 여기도 고도 제한이 있어요. 뭐냐면 국회의사당보다 높게 짓지 말라는 겁니다. 진짜 권위적이죠. 그래서 여의도를 잘 보면은 공원을 기점으로 동서에 고저차가 있어요. 산업은행 건물 보세요. 고도 제한 때문에 옆으로 퍼뜨리느라고 엄청 육증하죠. 저걸 위로 쌓는다고 생각해보세요. 원래 되게 높게 올라갈 건물입니다. 자, 이번에는 국토계획구역 눌러보자고요. 뭐 거의 서울 전역이 다 칠해지죠. 지구단위 계획이 수립된 곳은 어딘지, 토지거래허가 구역은 어딘지, 이런 행정적인 정보를 몽땅 모아서 보여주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형진이네 회사 쪽으로 확대해 볼게요. 충정로에서 왼쪽으로 쭉 와서 이대역 아래에 빨간 박스 눌러보면은 개발행위 허가 제한이라고 뜨죠. 근데 여기가 어딘가요? 지금은 해제됐지만 옛날엔 염리 2구역이었죠. 그 밑으로 조금 내려와서 대흥역 위에 빨간 땅도 눌러보면 행위허가 제한 걸려있고, 여기는 어디였나요? 옛날 염리 5구역이었죠. 이곳들은 다시 구역 지정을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아무것도 못 짓게 구청에서 제한을 걸어놨습니다. 다시 말하면 아직 구역 지정이 되지 않은 극초기 단계 사업장이기 때문에 정보가 없어서 리치고나 아실 같은 앱엔 뜨지 않지만 이렇게 V월드에선 티가 나는 거죠. 행위허가 제한 경계가 딱 구역 경계거든요. 와, 이번엔 좀 멋있었다. 자, 마저보죠. 개인적으로 중요한 건 사회복지에서 공중화장실. 나는 급동이 안 마려울 거란 생각하지 마세요. 사실 이 탭에 아이돌봄 서비스 같은 것도 안내가 되어 있어요. 일반 공공행정에는 무인발급기 위치도 떠요. 별게 다 있네요. 충정로역 개꿀. 그리고 이젠 뭔가 불길한 기운이 감도는 환경 자연 기후 남았네요. 맨 밑에 하수종말 처리 시설 눌러볼까요? 저런, 식물원만 있는 줄 알았던 마곡에 무슨 수도꼭지가 뜨는군요. 요즘은 하수종말 처리장이란 말을 안 쓰죠. 확대해서 보면은 물재생센터라고 나와 있습니다. 사실 강남에도 있어요. 나중에 한번 찾아보세요. 자, 오늘 어땠나요? V월드가 싸이월드처럼 조금 투박하지만 우리 동네에 우리가 모르는 어떤 시설이 계획이 있었는지 잘 정리되죠. 원래 시대별 항공사진도 비교해 볼 수 있는데 오늘은 시간이 없어서 생략하고 귀찮아서 그런 거 아니에요. 중요한 건 여기저기 흩어져 있던 행정적인 정보를 한 곳에서 볼 수 있다는 점입니다. 부동산 앱이 많지만 거기서 서비스할 수 없는 것도 많고요. 만약 이것도 좀 부족하다 그러면 다음엔 스마트 국토정보 리뷰로 날먹해 보겠습니다.